음, 자 봅시다. 일단 이거 분해, 야 이거 x 빼기 일 분해죠.
네.
그러면 이거를 이게 분자가 되겠죠?
네.
그러면 째자. 어떻게 째?
에프엑스.
ln x제곱 쭉쭉쭉 x의 이엔 제곱이죠.
네.
그게 ln n까지 써줘야겠죠.
네.
그러면 분자가 복잡하면 뭐 해라? 치환. 얘 에프엑스로 잡는 센스는 좀 있겠죠.
네.
굳이 분자 전체 다 안 해도 되지.
네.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 일이 이걸걸.
네.
그럼 얘가 에프 일이다. 그럼 미분계수
F prime.
무작정 쓰면 돼, 안 돼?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한 함수인지 봐야 되겠지.
네.
에프엑스 미분 가능한 함수 맞습니다.
네.
알았습니까? 적어도 x는 일 부근에서는 미분 가능한 함수가 맞아요.
네.
그래서 f prime 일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합법적인 로피탈입니다. 이 합법적인 로피탈이야.
음.
여기서 바로 로피탈 쓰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얘를 f에서 잡고 f prime 일로 만들고 하면 로피탈이 돼요.
네.
알았어요?
네.
그래서 미분만 해주면 되겠지? f prime x는 뭐야?
X제곱.
네, 진수분의 진수 미분.
네.
x제곱, 엑스 네제곱, 엑스 여섯제곱, 쭉쭉쭉, x 이엔 제곱 분의, 맞지?
네.
이엑스, 사엑스 삼승, 육엑스 오승, 쭉쭉쭉, 이엔엑스에 이엔 빼기 일승이지.
네.
x에 뭐 넣으래?
일이요.
일이 몇 개?
N, 이엔개요.
이엔개제.
N개, N개.
아, 이엔개 맞지?
N개, N개.
<laughs> 조심해라, 알겠니?
네.
n개다, n개.
네.
그 다음 얘는 이 넣으면, 일 넣으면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쭉쭉쭉 이엔이네.
네.
등비, 등차수를 합으로 봐도 되고요.
네.
난 이로 묶어내면 수원 공식이지.
네.
기억나 안 나?
네.
뭐예요?
N, N 플러스.
이분의 아, 안 해.
아이, 곱하면
그런 거 안 해. <laughs> 이분의 아씨.
N, N 플러스 일.
얘는 n, n 플러스 일이 된다. 오케이?
네.
끝.
오케이.
끝. 얘가 십오랍니다. n은 뭐다? 십사. 알겠니?
네.
졸라 급하면 로피탈. 근데 선생님, 로피탈은 알겠는데요. 풀이 과정 모르겠어요. 그냥 적어도 이걸 전체 F에서 잡은다, 잡는다. 그리고 로피탈 풀이 과정 다 생략하고 답만 내면 됩니다.
음.
이해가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건 그 로피탈 과정 생략하고 이분의 f prime x 일이다. 이렇게 쓰면 돼요.
아.